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오늘 담근 신선한 호랑이김치 양파김치. 아삭한 식감과 풍성한 부추의 조화가 일품이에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 킬로그램 푸짐하게 즐겨보세요. 전라도의 맛있는 김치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버무린 전라도 양파김치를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국내산 양파로 당일 제조하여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일 킬로그램 한 박스를 만 사백 원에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갓 담근 창녕 양파의 신선함이 가득. 모산김치 양파김치 칠백 그램 두 개 세트를 특별가 만 사천칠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아삭한 식감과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양파김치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늘 만든 신선한 전남 무안 양파로 담근 양파김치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아삭하고 시원한 별미 오 킬로그램 대용량을 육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밥도둑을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늘 만든 신선한 외갓집 양파김치 삼십구 퍼센트 할인가에 득템하세요. 전라도 무안 양파로 당일 제조하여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